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고구마 잎이 영양소가 그렇게 많대요. 칼슘이랑 철분이. 그래서 여성들한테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. 그 고구마 잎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음식을 자꾸 찾아야죠. 근데 오늘은 그 고구마 잎이랑 순을 따다가 연한 부분을 김치를 담가 볼 거예요. 이렇게 연한 부분만 따가지고 한번 김치 한번 담가 볼게요. 저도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한번 조금만 해볼게요. 맛보기니까. 이거 고구마 순 맞아? 맞지? 요런데 연한데. 에? 연한 거? 근데 어떻게 고구마 잎을 참, 요 안성에서는 이 고구마 잎 먹는 사람을 내가 못 봤거든. 근데 이걸 먹는다네. 와, 이 고구마 잎. 이것도 하얀 진이 이렇게 나오면 이것도 몸에 좋은 건가 봐요. 예, 어. 어디까지 따서 해야 될지 모르겠네. <laughs> 그냥 대충 해보는 거지 뭐. 어, 자꾸 들어가지 마. 요걸로 이렇게 김치 좀 해 먹어보고 정말 맛있으면 고, 고구마 수확하는 날 와서 많이 하면 될 것 같아요.
일단 맛보기니까 요거면은 한 접시 나올 것 같아요. 요것만 일단 해볼게요. 맛이 어떤지 몰라서. 고구마 밭에서 이거 지금 고구마 순을 연한 부분만 따왔거든요. 사실 안성 지역에서는 고구마 줄기나 고구마 순 김치는 거의 잘 안 해 먹어요. 근데 전라도 어머니가 옆에 계셔서 그 전에 먹어본 적은 있는데 그닥 맛있다는 느낌을 못 받았었어요. 근데 이 고구마 잎이 철분과 칼슘 그리고 베타카로틴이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다 해서 김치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 이거 깨끗이 씻어서 살짝 절일 거예요. 일단 맛보기이기 때문에 조금만 할 거예요. 조금만 해볼게요. 맛이 있으면 고구마 캐는 날 가서 잔뜩 해야죠. 살짝 절여볼게요. 요대로 한 삼십 분만 절여볼게요. 어, 향이 좋다. 마늘, 고춧가루, 설탕. 아이, 고구마 잎이랑 줄기 이거 김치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일단 맛은 볼게요.
왜 이런, 아, 이거 분명히 이거 저기 생으로 김치하는 걸 봤거든요, 유튜브에서. 어, 향이 일단 진하고 안 삶았는데도 고구마 식감은 미끄덩거리는 것 같아요. 써!
써요?
어, 이 고구마 잎 향 진짜 특이하다.
웬만하면 먹어보겠는데 안 먹어볼래요.
일단 고구마 잎. 음. 안 삶아도 고구마 잎은 미끄덩거려. 일단 저는 생김치 느낌은 <laughs> 그냥 별로거든요. 이거 한번 익혀볼게요. 통에 담아서 익혔다가 또 먹어볼게요. 그치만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? <laughs> 어떡하지? 어떤 유튜버분이 이거 되게 맛있다고 했는데.
사람마다 입맛이 다르니까.
어, 근데 향도 되게 진하고 식감도 미끄덩거리고 그러네. 일단 숙성시켜서 익혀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거기다.